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진리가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습니다. 인생 중에는 아담의 자손과 아담의 자손에서 거듭난 그리스도의 자손이 있을 뿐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아담의 후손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 전할 사명이 있는 책임적 존재임을 우리는 각성하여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특색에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특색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보지만은 그리스도에 대한 세상의 평가는 다양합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은 이렇게 대답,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어떤 이는 예레미야 선지자 중 하나라 하나이다 하고 말을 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묻는 말에 대해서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느냐를 제자들을 통해서 묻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묻는 그들은 뭐라고 합니까? 이 평가하는 것은 세상은 예수님을 위대한 스승이다. 탁월한 종교의 지도자다. 시대의 성인 중에 한 사람임을 또한 인류 역사상 가장 인물이었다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양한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호평도 하지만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당신을 위하는 자들을 인정될 수 없다고 선언을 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영원한 멸망에 처했을 수밖에 없다고 증언하고 선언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알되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을까요? 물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알지도 믿지도 못하기 때문에 이들은 멸망할 길을 갈 수 있지만 그의 대속, 대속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과 구원의 은총을 맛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과 판단으로 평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백성, 나는 주를 믿고 고백하면서 살아간다는 백성들은 주님을 누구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가? 우리는 날마다 점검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특색 있는 삶이란 무엇인가? 분명한 믿음을 가지는 삶입니다.
아멘.
오늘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이제 주님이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고 물어요. 지금 여러분들에도 너희는 나를 어떤 누구라고 보느냐 묻느냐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몬 베드로가 고백하는 십육 절입니다. 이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고백했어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근데 이 질문은 우리들 각자가 주 예수를 어떤 분으로 말하는지 종종 자신에게 물어야 할 질문들입니다. 나에게 복을 주는 사람, 모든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라는 것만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자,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든 것을 알면서 그 속에 예수님이 딱 꼭 들어있어요. 그것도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성 중에서 예수님은 삼십 대에 죽고 석가는 몇십 대고 누구는 얼마에 죽고 소크라테스는 그 성인 중에 집어넣어버린단 말입니다. 그거는 그 성인들 중에 예수를 집어넣어서는 안 돼. 그것도 믿는 사람들의 그 보내오는 사건 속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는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분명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질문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우리들의 생각, 또 우리들의 생각이 옳은가, 흐름에 따라서 우리도 그 말을 잘하게 되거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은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그랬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와 사망에 벗어난 영생을 얻는다는 확신을 갖고 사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생, 영생이란 하나님의 생명을 말하잖아요. 영원히 사는 생명. 그런 영생을 얻는 확신은 믿음의 증거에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입니다. 지은 죄를 우리가 회개하고 믿음으로 용서를 받는 사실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에서 크게 믿지 않는 것이 죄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믿는 자에게도 그 죄를 회개하고 믿음으로 그 용서를 받는 사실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사건이에요. 그리고 이익을 갈구하지 말고 아, 그 의를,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삶이다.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힘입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을 있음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성령의 역사와 인도하시는 삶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복은 주님이 바로 주님을 바로 아는 거예요. 바로 아는 것이 성령 역사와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바로 알았던 것은 그 스스로의 노력이나 어떤 사람의 가르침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그래서 믿는 것이다. 그리스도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아주 명령백백하게 뭡냐 했으므로 그 고백을 듣고 예수님이 기뻤어요. 매우 기뻐하시면서 복을 줍니다. 그리스도는 베드로가 이 진리한 지식을 어디로부터 받았는지를 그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던 때에 이런 진리를 처음으로 발견하고 그 진리를 믿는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니까 그냥 쉽게 믿은 것 같지만 우리가 믿는 것은 대단한 일이라고요. 그리스도는 베드로에게 그가 출신과 가문을 상기시키면서 알려줘요. 바요나 시몬아 베드로가 본래 이런 권위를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각인을 시켜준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우리에게도 너는 죄인이었다는 것을 각인을 시켜줬어. 그거를 하면서 하나님의 그냥 선물, 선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각인시키기 위해서 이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출신을 가리키고 있어요. 너희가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권위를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권위를 얻게 됐다는 것을 알도록, 그리고 그를 떠나 떠낸 반석을 기억하게 하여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었을 때 분명히 기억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자, 그의 신분은 다르게 만든 것은 값없이 주는 은혜로 말미암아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신분이 안 바뀌었습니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존귀한 자로 바뀌었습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멘.
죄인이 의인의 성도로, 성도란 이름으로 바뀌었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과 모든 경우를 통해서만은 인도를 하셔요. 우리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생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믿고 인도를 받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보면은 교회에 지체된 삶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십팔 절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모든 교회의 설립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세웠어요. 신앙 고백위에 세웠단 말입니다. 사망의 권세가 그것에 대항하여 이기지 못하리라 하잖아요. 또한 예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이 보장되었기 때문에, 보장자였기 때문에 그의 백성을 끝까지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셨잖아요. 우리는 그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그 지켜주신다는 확신을 갖는 믿음입니다. 견고한 교회는 그리스도와 관계에 대한 인식에서 세워진다는 것이에요.
누구도 흔들 수가 없어요. 어떤 자도 흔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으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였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의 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요한도 나는 도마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대답해 이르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라. 이젠 이 도마는 복음을 위해서 나는 죽으러 간다. 순교할 때까지 이 고백을 한 입술로 고백한 그 심령에 새기고 삶으로 사역을 마쳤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이십 절 말씀에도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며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주님의 머리가 되고 우리는 몸이 된 교회의 한 지체입니다.
아멘.
이것이 교회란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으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지체의 각 부분이니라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도 만물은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그랬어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머리로 삼고 몸으로서 모든 지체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도 그의 몸인 교회의 머리시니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셨으니 이는 친히 믿음이 으뜸이 되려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우리에게 주님의 첫 부활이 되시고 그 족발 되신 머리가 되신 주님이 우리는 지체로서 같이 부활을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주님과 하나된 몸이기 때문에 이미 부활해서 천국 백성이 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가는 것이에요.
오늘 십구 절 말씀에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허락하십니다. 베드로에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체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이걸 풀 수 있는 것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십사 절 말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머리와 지체가 붙어 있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면 믿고 가면 된다는 것이에요. 성도에게 매개 푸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아멘.
누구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성도에게만 줬다는 거예요. 신앙 고백 위에 줬다는 것을 잊지는 않아야 됩니다. 땅에서 저주받은 인생, 인생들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 저주에서 풀어줘야 돼요. 병에 묶인 자들은 그 병에서 풀어줘야 돼요. 그리고 뭡니까? 무지. 무지에 묶여있는 자들은 그 무지에서 풀어주며, 욕심에 묶여있는 자들은 그 욕심을 위해서 풀어주는 권세 가진 자가 우리는 돼야 된다. 주셨으니 그 갖고 일을 해야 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할 수 있는 이 모든 우리가 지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줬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원망한다는가 비방한다는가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아니지만은 우리가 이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가는 곳곳마다 향기를 품어낼 때마다 이 모든 권세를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외형적으로 웅장하고 나 또 초라함에 있지 않아요. 교회가 크다고 사람 수가 많이 모인다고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고 사람 수가 적다고 하나님이 그곳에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안에, 그 공동체 안에 모인 무리 속에 보이지 않는 실제는 그리스도이의 터를 잡고 있는 십이사도의 초석위에 건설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교회 영생의 복음이 전파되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자라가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며 모이기를 피하지 아니하고 항상 그리스도에게 속하여 최선의 소유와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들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요구에 무조건 아멘으로 응하여 살아야 한다 했습니다.
아멘. 아멘.
또한 세상의 소금과 빛된 자가 되기 위해서는 인간의 필요에 따라 사회에서 우리가 필요한 사람에게 도와주고, 근데 우리가 그냥 내 의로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어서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자가 그 사랑을 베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믿고 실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결과는, 결과와 성패는 걱정할 것도 없어요. 왜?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실천을 하기 때문에 그분이 그 능력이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냥 열심히 각각 받은 은사의 분량대로 성실하게 봉사하면 됩니다.
아멘.
우리, 그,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삶을 살고 있는가를 항상 점검하는 자가 최우선적으로 돼야 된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참 다양하게 평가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모든 소유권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소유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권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소유권을 우리는 우리가에게 전부 활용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을 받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집에서 사원으로 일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 삶 속에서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점이 뭐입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며 시인하며 살아갔을 때 여기 이런 고백이 있어야만 고백하고 그 하나님의 모든 것을 믿고 우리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지체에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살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이며 입술의 고백이며 또 이런 확신의 마음이 있는 자만이 하나님이 인정하고 복을 주는 성도로 인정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이 성도로 인정을 받고 우리는 천국의 기업으로 받게, 받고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소망 있는 자, 희망 있는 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가 되었음을 항상 기억하시고 날마다 시간마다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또 입으로 시인하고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의 입술의 고백이 확신이 마음에 새겨지고 그 새겨진 자들에게 우리가 택한 자, 거룩한 나라 백성, 하나님께 소유된 백성이었다는 것을 확신을 알고 거룩한 성도란 인정을 받고 살아가는 삶 속에서 정말 오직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이었음을 감사하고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나의 달려갈 길 다가고 내가 그 땅을 밟음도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